안녕하세요. 금일은 외국 기업의 신조 LNG 운반선을 찾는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해운전문지 트레이드윈즈에 따르면 인도네시아 국영석유 및 가스회사 Pertamina는 인도네시아 경제성장과 함께 천연가스 수요 증가 및 국제 거래 물량 증가에 대응하기 위하여 LNG 운송용 신조 선박을 찾고 있음을 전하였습니다. 선박 브로커들은 Pertamina는 신조 선박을 건조할 조선소, shipyard, 선박을 용선할 선주, 오너를 찾기 위하여 17만 5천 큐빅미터급 용량의 신조 LNG 운반선 최대 3척에 대한 입찰 제안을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새로이 발주하는 3척 선박의 선가 수준은 척당 2억 6천만 달러, 총 7억 8천만 달러에 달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이 같은 선가 추정의 근거는 현재 17만 4천 큐빅미터급 LNG 운반선의 시장 선가는 클락슨 리서치에 따르면 2억 6,200만 달러 수준이기 때문입니다. Pertamina가 찾는 선박의 규모는 17만 4천 큐빅미터급보다는 다소 큰 17만 5천 큐빅미터급으로 선가는 다소 증가할 가능성은 있다 할 수 있습니다. Pertamina는 신조 LNG 운반선의 건조 조선소로 한국조선소, 용선 선주사는 일본 해운사를 유력하게 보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Pertamina는 일본 해운선사 NYK와 협력을 이미 추진하고 있으며 2022년 10월에 NYK가 인도네시아 국영 석유회사의 해운자회사인 PT Pertamina 인터내셔널 시핑 PIS에 투자하기로 기본 합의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계약을 통해 양사는 에너지 운송 및 선박 매니지먼트에서 강력한 협력관계를 구축하게 됐습니다. 일본의 경우는 오랜 기간 동안 동남아 지역 국가에 대한 투자를 지속하여 사업 영역을 확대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여러 비즈니스에서 항상 경쟁력 우위에 있는 것입니다. 이번 PERTAMINA 선박 용선에 있어서도 신조 선박의 용선 선주사로 일본 선사가 될 가능성이 높다 할 수 있습니다. 조선소의 경우는 한국조선소 HD 한국조선해양과 한화오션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에서 언급된 비즈니스 관계를 통하여 추론할 수 있는 것은 Pertamina는 NYK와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으며 NYK는 HD 한국조선해양과 밀접한 관계를 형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결과 향후 조선소, 선박 수주에 있어 HD 한국조선해양이 한화오션보다는 다소 유리할 수 있다는 예상을 하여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선박 수주에 대한 결론은 선가 수준, 선박의 인도 시기, 금융조건 등 다양한 변수에 있어 우위에 있는 조선소가 수주할 것이므로 예단할 수 없는 것입니다.
Pertamina는 2022년부터 30억 달러를 투자, 선대 확충과 현대화를 추진하기 시작했습니다. LNG 운반선을 확보하고 유조선과 액화석유가스, LPG, 운반선의 선령을 낮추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전 세계 LNG 수요는 증가한다는 시장 전망에 따라 LNG 플레이어들은 LNG 개발, 생산, 운송 및 판매 등에 많은 관심과 투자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조선소 입장에서는 LNG 수요가 지속되면 선박의 수요도 동반 상승하므로 당분간 LNG 건조 시장은 활황으로 유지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